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여전히 추운 날씨가 지속되고 있고 주말부터는 더 추워집니다. 본격적인 4월 추위에 접어든다고 보시면 되고, 뭐 추월 내년 1월은 더 추울 건 당연하고요. 자, 축월, 술월 요 사주를 이제 풀어볼까 하는데요. 여자분이고 임진년 경술월의 임진일. 자, 진술충이 돼 있으니까 이동성, 뭐 한자리에 붙박혀 있질 못하고 직업적 갈등에 따른 이직수, 이런 것들이 다분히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가을에 술이라는 거두어들이는 계절, 기본적 사고에서 진이라는 성장시키고 활동하는 그런 심리적 또는 그러한 직업적 영향으로 인하여 이동성이나 이직수가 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또 오술 합이 돼 있죠. 오술 삼합이 돼 있고, 이렇게 삼합, 삼합이 돼 있으면 요 술은 잡기죠. 잡기라고 하죠. 뭐 잡기격이라고도 하는데, 요 잡기가 월지일 때는 일단은 합을 봐야 돼요. 합, 삼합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일단 보고, 삼합이 되어 있으면 술의 중기가 신정무해서 정화가 중기죠. 그러니까 오술 삼합 화 정화가 발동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단순하게. 그러면 이 술이라는 것이 삼합이 되면 중기인 정화가 격이 됨으로 인해서 정재격인데, 천간으로 이렇게 병화 편재가 투관돼 있죠. 그래서 편재격이 됩니다. 이렇게 편재격으로, 임수는 편재격으로서 확장성 또는 뭐 세상 욕심, 욕망, 경쟁 욕구가 많고, 항상 모으기보다는 투자하고 벌려고 하는 마인드, 그런 것들이 병으로서 강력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월지가 이렇게 토나 술이나 진이나 뭐 축이나 미가 있을 때는 반드시 삼합을 보고선 합이 되어 있으면 그 중기를 격으로 잡는다, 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또 요 술이라는 계절은 금의 계절이죠. 그럼 요 속에는 신금이 딱 들어있어요. 요걸 이제 유술월령이라고 하는데, 유월과 술월은 우리가 이제 팔품이라고 해요. 팔품. 팔품이 유술인데, 처음 혹시 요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처음 듣는 분도 있고 뭐 이미 아시는 분도 있을 텐데, 제 강의를 자꾸 듣다 보면 팔품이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가 나옵니다. 요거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자축이죠. 자축 당령이라고 해요. 자축 팔품 중에서 자축 당령. 그러면 요 속에는 계수가 이렇게 용신으로 자리 잡고 있다 보시면 되고, 요 유술월령에는 여기 유술월령에는 요 신금이 용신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신금은 나의 능력, 아주 잘 가꾸어진 나의 능력, 상품, 가치라고 보시면 돼요. 뭐 수없이 얘기했는데, 나의 실력, 내가 내다 팔, 또 내가 알려야 될 가치가 나가는 어떤 상품이다. 뭐 쉽게 얘기하면 가을에 잘 익은 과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를 임수라는 시장에 내다 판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분은 잘 돼 있네요. 내가 타고난 능력, 가치 창출 능력하고 이렇게 시장의 원리가 경영 마인드, 시장성이 있다는 뜻이죠. 상품을 내다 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경금도 있고 신금도 있어요. 요 경금은 뭐 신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는 신금은 내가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야 될 상품이다. 여기 화극금 있죠. 요 화는 재련, 단련이라고 해가지고 수많은 각고의 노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재개발, 재생산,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시킨다. 요 금을 화극금, 화극금 그런 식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직업적 능력은 아주 좋죠. 신과 임은 어차피 짝이에요. 요 신과 임은 요 신이라는 용신에 임수라는 희신이 제1희신이 아주 딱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성이 좋고 술중무토는 시대 파악 능력이죠. 고객의 능력, 고객이 원하는 거. 그러니까 시대 파악, 물정, 세상 물정을 파악하는 능력이다. 그래서 그 시장에 나의 가치를 내놓는 아주 판매, 유통, 마케팅, 홍보, 컨설팅 또는 강의 이런 걸 할 수 있는 아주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는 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건 편관, 토토토 편관이 지지에 있다는 거는 내가 현장에서 어렵고 힘든 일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토생금, 금생수, 편관이 편인으로 받아들인다. 인내와 나만의 독특한 주특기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주특기로서 그 업무를 수행한다. 정관이나 공직자 같은 그러한 만만하고 쉬운 업무가 아니고 편관이라는 아주 힘들고 내가 선택했던 일들에 대해서 내가 책임진다라는 편관, 편인 이렇게 되죠. 그 인비로도 돼 있고, 인비. 편인이 비견을 생한다. 내 주변에 실력자가 있어서 내가 그를 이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인비. 자, 실력을 이용하려고 봤더니 식신이 없다. 이분은 목이 없죠. 식신이 없어요. 갑목이 있으면 인성으로 비견을 생하고 비견이 식신을 생하면 이렇게 인비식 되면 능력자다 이렇게 됩니다. 능력자. 아주 세상 돌아가는 어떤 실력을 내가 흡수를 해서 또는 그러한 사람을 이용해서 그거를 사용한다 그러는데 식신이 없어요. 그래서 식신이 없기 때문에 나의 편재격이 이루어지질 않다. 성격되지 않는다. 식신생재가 안 돼요. 이분은 편재격인데 여기에 식신이 없다. 그러니까 실력이 없고 누가 나를 밀어주지 않고 내 여건이 이렇게 좋은 여건이 아니다. 그래서 직업적 능력이 좋은 건 아니다. 그죠? 식신생재, 이렇게 식신생재는 안 되고 재생관은 되지만 일단 상신이 있어야 먼저 상신을 갖춘 다음에 요 구신이 와야 되는데, 이분은 일단 상신 자체가 없으니까 이렇게 등급이 높은 분은 아니고 식신생재 재생관은 되지만 재생살은 되지만 요 살이라는 거는 천간에 떠야 돼요. 이렇게 천간에 떠야 실력도 있고 능력도 있고 돋보이는 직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죠? 자, 재생살이 돼야 이 살이라는 것이 재생살이라는 것이 뛰어난 건데 천간으로 떠야 내세울 만한 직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분은 격이나 육신의 완성도보다는 이 격의 완성도보다는 아까 오행으로 본 적성 업무 능력이 훨씬 뛰어나죠. 여기 신금이 있고 임수가 있고, 여기 오화 정화가 있고, 그 다음에 무토가 있고, 그죠? 정무신임갑 이렇게 있으면 좋은데 요 갑은 없으니까 후계자 양성을 한다든가 뭐 단골 고객이 있다든가 그런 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수생목이 되면 뭐 후계자 양성한다 이런 식으로도 해석이 되고, 아니면 요 목생화가 여기 붙어 있어 가지고 나의 기술적 능력을 키워서 목생화에서 갑정해서 요 화극금을 하면은 실력이 있는 기술적 능력이 있는 분이다. 이렇게 본다든가, 또는 상품 가공 능력이 뛰어나다 이렇게 볼 텐데 이분은 금은 없어요. 갑은 없어요. 그래서 정신임무 이렇게 요거를 보여 상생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건 자꾸 이제 보셔가지고 외우시면 돼요. 그리고 신금이 있을 때는 임수가 필요하고, 임수가 있을 때는 무토가 필요하고, 무토가 있으면 갑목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분은 여기 남자 토생금 금생수, 뭐 남자의 사랑을 받죠. 살인상생. 그 다음에 화생토 재생관, 화생토 재생관 되니까 남자를 뭐 우러러 보는 건 아니지만 내조의 능력도 있고 뭐 직장생활 성실도는 좋은데 이분은 직업적 능력은 그렇게 좋은 분은 아니라서 뭐 그렇게 직업을 가지고 오랫동안 생활하신 것 같지는 않고 젊은 시절에 이것저것 일을 하신 것 같아요. 이분은 하다못해 뭐 동대문 시장에서 옷장사를 했어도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팔자죠. 여기 또 화극, 여기 수극화 재성이 아주 잘 돼 있고, 근데 이분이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식신도 물론 없지만 근이 없어요. 근. 해자축이라는 근이 있어야 나의 편재를 다루는 능력이라든가 요 식신을 다루는 능력이 뛰어날 텐데, 이렇게 임수가 근이 없는 상태로 있기 때문에 그게 자기 주도력은 강한 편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내년에 뭔가 좀 해보려고 하실 텐데, 을사. 그래서 을사니까 돈을 좀 벌고 싶겠죠? 그런데 식신이 없다가 오면은 아유, 뭔가를 하려고 해도 그 능력이 온전히 나한테 갖추어지지 않은 이상 식신이 온다고 그 식신이 꼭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식신생자가 하려고 하다가 망합니다. 잘하셔야 돼요. 올해도 마찬가지고 갑목, 을목 오면 식신상관이 오죠. 뭔가를 하고 싶지만 원래 안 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억지로 하다가 보면은 되려 마이너스 효과가 있고, 이분이 근이 없으니까 식신의 능력이 그렇게 품질이 좋은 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요것도 원래는 하려고 했는데 다음에 기회 있으면 요거 하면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섞어서 한번 해볼게요. 요건 남자분 여자분이거든요. 오늘은 요 여자분 거 한번 원론적인 것만 한번 가볍게 풀어봤어요. 공부에 도움 되셨기를 바랍니다.